안녕하세요. 데어이즈북스 책방지기 정한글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사이골목 마포 동네 책방은 진부책방 스튜디오입니다. 진부책방 스튜디오는 문학과 예술 관련 책을 다루는 독립서점입니다. 2018년부터 낭독회, 독서 모임, 공연, 상영회 등을 열어왔고 책을 낸 작가들이 책방지기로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큐레이션의 전문성을 갖추고 있고 최상급 음향기와 LP를 갖추어서 선곡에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. 20여 명 수용 규모의 카페를 겸하고 있어 여유롭게 독서도 하고 커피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진부책방 사장님은 IT 사업가신데요. 평소 문학과 예술 생태에 관심이 많아서 자비로 공공문화 공간을 설립하는 게 꿈이셨다고 합니다. 매니저인 이설빈 시인과 주말 책방지기 김버금 작가가 직접 책을 추천하고 커피도 내어드립니다. 책방지기로 근무하는 두 작가의 책을 추천합니다. 이설빈 시인의 시집 울타리의 노래와 김버금 작가의 에세이집 당신의 사전을 추천합니다. 사이골목 마포동네 책방에 놀러오세요.